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천구백팔십삼 년 윤정과 이천십오 년 소은 일 인 이 역을 맡은 임수정입니다. 근데 저도 시나리오를 처음 읽었을 때 정말 단 한 줄 한 페이지도 멈추지 않고 쭉 이렇게 읽게 되는 그런 뭔가 이야기의 흡입력, 그 집, 내 힘, 그냥 단박에 너무 재밌게 정말 정말 재밌는 책 한 권을 읽듯이 읽은 거예요.
힘.
그 꿈을 통해 연결된다는 것 자체가 제가 그런 상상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 정말 두근거리면서 대본을 봤습니다. 시나리오를 읽고 곽재용 감독님, 조정석 배우, 헉, 임수정? 이거는 뭐 안 하면은 뭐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아니, 아니, 정말 집에 혼자 있는데 그랬어요? 어, 임수정? 뭐 이랬어요?
곽재용 감독, 뭐 조정석 형, 임수정?
예.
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네요. 곽재용 감독님, 조정석, 임수정?
<laughs> 조정석까지 무난하게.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같이 연기하면서. 네.
또 어제 또 다른 제작 보고에서도 너무 행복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기억이, 네? 기억이 나지가 않습니다.
예? 여기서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네, 기억이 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다.
진욱 씨가 항상 매일매일 새롭게 사는,
저는,
하루하루 새롭게
하루하루를 새롭게
그럼요.
태어나는, 예.
태어나는,
저는 내, 어제는 없습니다.
어, 내, 내 인생에 어제는 없다. 다시 태어나신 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진욱 씨는 새롭게 태어나셔서 어제도 행복했지만 오늘도 행복한 이,
너무너무 좋아했던 임수정 씨를 너무너무 좋아했던 한 팬으로서 같이 연기해서 너무 영광이었는데, 실제로 만났을 때 느낌은 되게 정말 소탈한, 아주 어, 정말 소탈한, 어, 너무 매력적인 여자.
음, 소탈하죠.
어, 저랑 팔십삼 년도에 윤정으로 만나는데요. 이천십오 년도 이제 건우랑 나오는 그 장면을 살짝 보여주셨는데 또 완전 다른 거예요. 느낌이. 그 두 인물을 연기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울 텐데 그걸 와, 되게 그때 되게 놀랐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디테일하신, 예, 연기를 선보이죠.
예, 되게 디테일하세요.
진짜 이제 세대를 아우르는 그런 같은 공감할 수 있는, 음, 그런 감성이 담긴 영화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성 추적 스릴러 시간이탈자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천구백팔십삼 년 윤정과 이천십오 년 소은 일 인 이 역을 맡은 임수정입니다. 근데 저도 시나리오를 처음 읽었을 때 정말 단 한 줄 한 페이지도 멈추지 않고 쭉 이렇게 읽게 되는 그런 뭔가 이야기의 흡입력, 그 네, 힘.
힘.
그냥 단박에 너무 재밌게 정말 정말 재밌는 책 한 권을 읽듯이 읽은 거예요.
그 꿈을 통해 연결된다는 것 자체가 제가 그런 상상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 정말 두근거리면서 대본을 봤습니다. 시나리오를 읽고 곽재용 감독님, 조정석 배우, 헉, 임수정? 이거는 뭐 안 하면은 뭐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아니, 아니 정말 집에 혼자 있는데 그랬어요? 어, 임수정? 뭐 이랬어요?
곽재용 감독, 뭐 조정석 형, 임수정?
예.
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네요. 곽재용 감독님, 조정석, 임수정?
<laughs> 조정석까지 무난하게.
<laughs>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같이 연기하면서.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또 어제 또 다른 제작 보고에서도 너무 행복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기억이, 네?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예, 여보세요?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네, 기억이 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
진욱 씨가 항상 매일매일 새롭게 사는,
저는,
하루하루 새롭게 태어나는,
하루하루를 새롭게 태어나는,
그럼요.
예.
저는 네, 어제는 없습니다.
어, 내, 내 인생에 어제는 없다. 다시 태어나신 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진욱 씨는 새롭게 태어나셔서 어제도 행복했지만 오늘도 행복한 이,
너무너무 좋아했던 임수정 씨를 너무너무 좋아했던 한 팬으로서 같이 연기해서 너무 영광이었는데, 실제로 만났을 때 느낌은 되게 정말 소탈한, 아주 어, 정말 소탈한, 어, 너무 매력적인 여자.
음, 소탈하죠.
어, 저랑 팔십삼 년도에 윤정으로 만나는데요. 이천십오 년도 이제 건우랑 나오는 그 장면을 살짝 보여주셨는데 또 완전 다른 거예요, 느낌이. 그 두 인물을 연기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울 텐데 그걸 와, 되게 그때 되게 놀랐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디테일하신, 예, 연기를 선보이죠.
예, 되게 디테일하세요.
진짜 이제 세대를 아우.